나는 서른다섯 평범한 직장인이야. 어느 날 회사 회식 자리에 우연히 참석한 과장님의 가족 중 한 명을 보고 충격에 빠졌어. 그 사람은 내 첫사랑이었어. 그런데 지금은 내 상사의 아내가 되어 있었어. 나는 애써 모른 척했지만 그녀는 술잔을 들며 내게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지.
오랜만이야. 잘 지냈어?
어, 잘 지냈지. 나는 회식도 제대로 즐기지 못하고 어색하게 술만 마시다 집으로 갔어. 다음날 그녀는 회사 근처로 일부러 날 찾아왔어.
나 그냥 옛날 생각나서 네 얼굴 보고 싶어서 왔어.
처음엔 뿌리치려 했지만 나도 흔들렸어. 점심을 같이 먹고 몇 번 더 만나다 보니 예전 감정이 되살아났지. 하지만 그녀는 상사의 아내. 나는 죄책감에 시달리면서도 그녀를 뿌리칠 수가 없었어. 결국 우리는 몰래 만나기 시작했어. 남들이 모르게 숨어 다니는 만남이 이어졌고, 그러던 어느 날 우리 둘의 모습을 우연히 본 사람이 있었어. 바로 내 직속 후배. 그 후배가 사진을 찍어 과장님에게 보냈고 결국 일이 터지고 말았어. 과장님은 나를 불러서 주먹을 날리며 소리쳤어.
네가 감히 내 가정을 무너뜨려!
그녀는 눈물로 모든 걸 고백했어.
죄송해요. 하지만 저도 행복하고 싶었어요.
그날 이후 회사에서는 내가 찍혀버렸고 출근길마다 동료들의 시선이 따갑게 느껴졌어. 그녀는 집에서 쫓겨나고 나한테 매달렸어.
이제 나 혼자야. 제발 나 버리지 마. 너 없으면 난 아무것도 아니야.
나는 고민에 빠졌어. 그녀를 끝까지 책임져야 할까?